지네 지려. 빨리 먹을게요. 비록 첫째 주는 망가졌지만 치팅 저 할 자격이 있거든요. 진짜. 뒤졌다 진짜. 먹을게요. 좀 뜨거울 것 같네. 얼마나 맛있을까. 이 원래 첫 입이 막 맛있잖아요. 한 시간만 쉬었다가 헬스 갑니다.
당면 넣은 김치찌개와, 아니다, 스팸 김치찌개와 뭐야, 계란찜입니다. 어제 술을 좀 많이 먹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까지 약간 몽롱하긴 한데 해장을 해볼게요. 뭐야, 이쁘잖아? 아니, 이쁘잖아! 아, 얼굴이 좀 부었네. <laughs> 뭐야, 눈이 없어! 얼른 먹어야겠다.
그들이 마을을 떠난 건 지난 크리스마스였다고 합니다.
전 찌개를 잘 끓여요.
저번에 구독자님이 알려주셨잖아요. 저 어떤 이렇게 선조의 지혜가 있을 줄이야. 와, 인간이 하루 만에 이렇게 얄쌍해질 수도 있군요. 이번 주는 4일 할 건데 어떻게 돼가는지 한번 보시죠. <laughs> 스위치온 안 한다 안 한다 하고 계속하는 이유가 붓기 삭제가 잘 됩니다. 붓기 삭제가 잘 돼요. 점심이에요. 이거를 먹고 쉐이크를 먹겠습니다. 간식입니다. 턱을 왜 이러지? 저녁입니다. 이거랑 두부 좀 데쳐가지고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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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이거랑 두부 구워가지고 좀 먹고, 오늘 사이즈상 헬스를 갈 수도 있겠네요. 그럼. 저녁. 간식을 먹습니다. 아니, 아침에는 뭔가 되게 날렵해 보이더니 사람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약간 꾸려지는 것 같아요. 꾸려.
더 귀여워졌네. 와, <laughs> 따뜻하게 입고 왔어. <laughs> 아, 근데 해나 보니까 살 것 같다, 진짜. 여기까지 지금 화산 터지기 일보 직전이었거든. 뭐죠?
말라고 하는.
<laughs> 근데 더 귀엽다. 밥 먹었어, 해나야?
안 먹었어.
고마워. 이모 접시 줬어.
붕어빵 흡입하더라.
하다. <laughs>
어. 해나야, 여기 놔. 내가 너의 다이어트에 실패. 그래서 별로 뭐 이렇게 목 손을 놓을 수 없고 막 이런. 양이 어마무시하네. 나는 똥 1일 2똥 싸는데.
아, 그래? 이렇게나 많이 남겼다니. 킹받네, 이거? 아씨, 여러분들 멈췄어.
운동 끝나고 점심을 먹어야 되는데 벌써 5시여가지고 네, 저녁으로 대체합니다. 그 잡곡 현미밥에 버섯이랑 야채 조금이랑 그리고 요거는 이제 채끝 스테이크예요. 히히.
학대치사로 오인할 수밖에 없고 상해치사나 학대치사 또는 살인죄로 오인함에 따라서 그 법정형이 달라지기 때문에
이 사건의 최대 쟁점이 뭔지 알겠지? 한 사람이 있어.
역시 월요일에는 순댓국이죠. 몸보신을 하고 가겠습니다. 퀄리티가 좋은데요? 좋았어.
오늘 갔다 와서, 헬스 갔다 와서 지금 계란 먹어요. 이미 하나는 먹어버리고 말았어요. 오늘처럼 땀 범벅으로 맨날 맨날 이렇게 운동하고 하면 진짜 이거는 안 빠질 수 없어요. 오늘 색깔, 옷 색깔이랑 똑같다.
그래서 오늘은 쉽니다. 를 알지. 오빠디라고 하면 뭐 없는데. 뭐 요 정도죠 뭐.
<laughs>
오, 소스 아주 듬뿍듬뿍이에요. 샐러드도 주네. 오므라이스 오랜만이다.
<laughs> 깜빡했다. <laughs> 응?